소방안전 사업을 하면서 가장 절실하게 느끼는 건 있어야 되고요, 아는 만큼 안전해진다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외라는, 설마라는 그런 부분을 인식 개선을 하는데 가장 크게 힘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제이엠시스템즈의 대표, 저는 소방왕 이종명입니다. 제가 97년도에 입사한 곳은 청계천 2가에 있는 소방유통회사였습니다. 그때 대한민국 소화기는 다 빨간 소화기였어요. 그래서 왜 대한민국 소화기는 빨갛지? 라는 의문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그 누구도 해주진 않더라고요. 대한민국 소화기는 왜 예쁘면 안 되지? 제가 독립을 하면서 그 소화기 해봐야겠다. 대한민국에서 소화기가 빨갛다 보니까 아파트 입주라든지 기타 사무실 등에서 소화기를 숨겨요. 안 예뻐서. 근데 안전은 드러내놔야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디자인 소화기, 예쁜 소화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에게는 운명처럼 다가오는 네 글자가 있죠. 생로병사. 그런데 이 운명 외에 우리는 설마 나에게 사고나 화재가 일어나겠어라는 안전불감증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고, 화재, 나는 제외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되고 예방을 해야 되고요. 소화기 얘기를 꼭 꺼내면 사람들은 있으면 좋지. 그런데 제가 또 질문합니다. 소화기 있으세요? 있긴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라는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소방안전 사업을 하면서 가장 절실하게 느끼는 건 있어야 되고요, 아는 만큼 안전해진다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외라는, 설마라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인식 개선을 하는데 가장 크게 힘을 쓰고 있습니다. 소방차가 출동을 해요. 화재 신고가 접수가 되면. 근데 소방차 골든타임이 있어요. 이분들이 오면 화재 진압도 목적이지만 더 크게 확산되는 걸 막기 위해서 출동을 하는 겁니다. 10분을 넘어가면 잡을 수가 없어요. 작은 소화기 하나로 골든타임 3분 이내에만 화재 진압을 할 수 있다면 소방차 역할을 해낼 수가 있는 거죠. 저희 제이엠시스템즈는 대한민국의 안전을 생각하는 안전문화 창조기업으로서 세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방안전용품 제조 유통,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저희 피레보 소화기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는 소방안전체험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기업 등의 요청이 들어오면 소방안전 교육하고 체험을 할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는 전문 소방공사원 면허가 있습니다. 각종 소화 설비 중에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건 포소화 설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화재의 종류를 크게 세 가지로 봅니다. A 화재, B 화재, C 화재. A 화재는 일반 화재, B는 유류 화재, C는 전기 화재. 저희 소화기, 물론 피레보 소화기도 A, B, C 적응성은 다 있지만 화학단지나 기타 큰 공장 등에서 불이 나면 큰 유류 화재의 개념으로 일반 소화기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거품들을 대량으로 뿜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소화 설비를 저희는 이제 포소화 설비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문 분야로서는 포소화 설비 쪽을 공사를 하고 있죠. 제이엠시스템즈에서 하고 있는 세 가지 사업 중에 제가 가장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는 것은 소방안전체험 교육입니다. 제가 항상 학교 교육을 가면 아이들에게 따라하게 하는 게 있어요. 자, 따라하세요. 소화기는 우리 집 소방차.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화재가 발생하면 초기 화재 진압이 가장 중요한데 옆에 소화기가 있다면 초기 화재 진압에 성공할 수 있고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교육 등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젠 저는 소화기를 사용할 줄 알아요 라는 얘기를 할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요. 아이들이 저에게 소방왕 최고라고는 얘기를 해줄 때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전시회에 가면 항상 듣는 얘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머, 예쁜 텀블러네요. 어머, 탄산수 제조기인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그리고 아닙니다, 이게 소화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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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되게 많이 하세요. 예쁘면 어때요? 그냥 드러내놓고 싶고 자랑하고 싶죠? 자, 이 소화기 그래서 예쁘게 만들었고요. 디자인 소화기, 패션 소화기라는 명칭 혹은 피레보 소화기라고 많이 검색들 하시는데요. 예쁘기만 하면 다냐? 일단 예쁜 게 최고고요. 두 번째, 기존의 빨간 소화기가 갖고 있는 능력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 소화기는 1m, 1m, 1m 크기의 목재 화재를 세 덩어리를 끌 수 있는 능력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 단위 3. 예쁜 피레보 소화기는 능력 단위가 2입니다. 용량은 3분의 1, 능력은 용량 대비 2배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이 소화기는 소방 호스, 소화기 호스가 없어요 라는 질문도 하시는데 그게 저희의 장점입니다. 이 노즐이 갖고 있는 미스트 기능이 있어서 그 기능을 이용해서 능력 단위 2배의 소화 능력을 갖고 있는 거고요. 첫째, 예쁘다는 거. 둘째, 능력이 2배라는 거. 강점으로 저희가 내세우고 있습니다. 소화기는 구매 후 10년의 기간 동안 보증을 하게 됩니다. 10년 동안 이 소화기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동그란 시계 모양이 있는데 이거를 저희는 소방 압력 게이지라는 표현을 써요. 이 소화기가 갖고 있는 압력을 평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교육 때 외치죠. 12시 방향 녹색 안전. 이 바늘이 12시 방향에 녹색에 있어야지만 유사시에 안전핀을 빼고 노즐을 누르게 되면 소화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고요. 이 바늘이 12시 방향이 아닌 9시 방향 노란색에 가 있으면 압력이 부족해서 유사시에 소화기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화기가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정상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유사시에 소화기가 소방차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1가정 1소화기 갖기 운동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성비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시면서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예, 저희 소화기 예쁜데 단점은 비싸요. 근데 비싸다고 해서 터무니없이 비싸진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소화기의 가격은 신발 한 켤레 지금 5만원 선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5만원을 투자하면 예쁜 소화기를 우리 집에 놓을 수가 있고요. 그 5만원이 화재가 발생해서 피해액이 1억, 2억이라는 금액을 산정을 한다고 하면 정말 5만원으로 1억을 대비할 수 있고 예방할 수가 있는 거겠죠. 제가 소방업을 해오면서 저의 가슴을 제일 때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2016년 9월 9일 서교동 빌라 화재 때 아나운서를 지망하던 고 안치범 씨, 본인은 화재를 인지하고 탈출을 했는데 함께 살고 있던 빌라의 다른 사람들 불났어요 불났어요를 외치다가 본인은 4층 계단에서 쓰러져서 질식사해서 죽었습니다. 아파트 일반 빌딩 등등은 화재 시스템이 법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화재 취약지구인 다세대 빌라, 개인주택 등은 2017년 2월부터는 기초소방 소방법이라 그래서 소화기하고 감지기를 의무적으로 둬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있는지 그게 필요한지 의무인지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이엠시스템즈가 하고 싶은 일은 안전의식 개선인데요. 저희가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게 지금 유비무화 시스템입니다. 화재 취약 지구에 내가 화재를 감지하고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시스템을 두고 싶은 거죠. 그래서 현재 비즈니스 모델 특허 출원을 하고 있고요. 그 사업을 제가 앞으로 소방업을 하면서 가고 싶은 방향입니다. 저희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한국소방안전물류센터 사업을 더 크게 확장을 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고요. 화재 안전 시스템, 유비무화 시스템을 전 국민이 사용할 수 있게 제도적으로 확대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현재 대한민국 사람들이 화재 인식 개선을 위해서 소방안전 테마파크를 만들어서 체험하고 화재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만드는 게 제이엠시스템즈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15년 4월 독립 이후에 6개월가량을 대한민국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교육은 다 받았던 것 같아요. 네이버, 11번가, 소상공인, 중소기업, 기타 등등. 6개월 동안 교육을 받으면서 제가 절실하게 느꼈던 건, 아, 브랜딩? 브랜딩? 나의 브랜딩이 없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사용하고 있는 저의 브랜드 네이밍은 소방왕 이종명입니다. 제가 진정한 소방왕이 되고 싶고 그 길을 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사람입니다. 저희 직원 현재 6명인데 직원들과 항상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제이엠시스템즈는 소방안전문화 창조기업으로서 세이프 코리아를 응원한다. 그러기 위해서 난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는 이 길로 가고 싶다. 제가 바라보는 곳을 직원들도 함께 바라봤을 때 그곳의 목표점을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2019년 하반기에 새로운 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의정부 지나면 양주가 있습니다. 양주의 캐치카페는 도농 양주, 도시와 농촌이 함께 할 수 있는 곳인데 그곳으로 공장도 새로 짓고 소방안전물류센터도 더 확장을 하고 그곳에서 피레보 소화기가 전국으로 퍼져나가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양주에서 저의 꿈을 펼칠 수 있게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